안녕하세요. 행복쇼핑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께서 키보드를 사실 때 마우스와 세트인 제품으로 싼 걸로 구매를 하실 텐데요. 보통은 키보드의 성능을 고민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하지만 게임을 제대로 즐기려고 키보드를 사신다고 하면 고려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기계식 키보드의 세계는 너무나도 광범위하니까요. 지금부터 게임용 키보드를 살 때 뭘 보고 사면 좋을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게임용 키보드를 사실 때 생각하셔야 될 특징이 있습니다. 키 동시 입력 여부, 키보드 반응 속도, 키감 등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기능이 안 된다. 게이밍 키보드라고 불릴 자격이 없습니다. 바로 키 동시 입력인데요. 게임을 할 때 보통 최소 3키, 많게는 5키 이상을 동시에 누르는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특히 롤이나 배틀그라운드처럼 순식간에 여러 키를 동시에 눌러야 하는 상황에 동시 입력이 안 된다. 망한 거죠. 그때는 샷건을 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순간을 없애기 위해서 동시입력 여부 확인은 필수인데요. 최근 출시되는 기계식 키보드는 대부분 다수의 동시입력을 지원하기 때문에 게이밍 키보드 살 때는 무조건 기계식 키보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키보드 반응 속도입니다. 찰나의 승부가 갈리는 게임에서 키보드의 입력이 빠릿하지가 않으면 패배의 쓴맛을 볼 겁니다. 요즘 나오는 기계식 키보드들은 대부분 반응 속도가 1ms 정도로 굉장히 좋은 편인데요. 그 이하의 반응 속도를 가진 제품들도 있기는 한데 일반적으로 체감하기가 힘든 수준입니다. 다만 키보드의 스펙상의 반응 속도와 실제 반응 속도에는 차이가 조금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점을 고려해서 리뷰나 벤치마크 사이트 등에서 실제 반응 속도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게이밍 키보드에서 가장 취향을 많이 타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키감인데요. 키에 사용되는 축 종류에 따라서 키를 누르는 느낌이나 소리가 다 다르기 때문에 가장 고민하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원하는 축을 고르기 전에 먼저 세 가지 정도 알아두시면 좋은데요. 첫 번째로 축마다 소음의 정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사용하실 장소나 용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셔야 합니다. 둘째로 축마다 키압이 다 다르고 각각의 특징이 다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같은 축이라도 제조사마다 키감이 다 다릅니다. 키보드의 축은 정말로 많은 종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linear, 클릭, tactile 이렇게 세 가지 스위치 타입으로 나뉩니다. tactile은 일반적으로 non-click이라고도 부르죠. 그럼 각 축의 종류에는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인기가 좋은 리니어는 스위치의 걸쇠가 직선으로 되어 있어서 별도의 걸림이 느껴지지 않는 방식인데요. 대표적으로 적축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타건할 때 힘이 좀 적게 들고요. 소음이 적고 내구성이 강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기계식 키보드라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올랐던 청축은 대표적인 클릭 타입의 축입니다. 스위치에 돌기가 있어서 특유의 타건감과 딸깍거리는 소리가 매력적으로 여겨졌던 축인데요. 타건감을 가장 잘 느낄 수는 있지만 소음이 심해서 최근에는 인기가 많이 줄어든 상태입니다. tactile은 리니어와 클릭의 중간 지점에 있는 가장 무난한 타입의 축입니다. 타건감은 느끼고 싶은데 소음이 신경 쓰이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축입니다. 대표적으로는 갈축이 있겠죠. 청축에 비해서는 소음이 적다고는 해도 저소음 키보드보다는 확실히 소음이 있는 만큼 어디에서 쓰실지 고려하실 필요가 분명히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정말 다양한 축들이 있지만 설명드린 세 가지 스위치 타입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아셔도 충분할 겁니다. 키감의 또 다른 중요한 포인트는 키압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키를 누르는 데 필요한 힘을 말하죠. 키압이 가벼울수록 빠른 타이핑이 가능하고 피로감이 덜하지만 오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면 키압이 무거우면 장시간 사용할 때 피로감이 커지는 단점도 있겠죠. 맘먹고 제대로 키보드를 사야겠다는 분들이라면 기왕이면 오프라인 매장에서 실제로 타건감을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추천드릴 만한 게이밍 키보드를 가격대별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키보드들은 여러 사이트의 리뷰와 각 제조사의 정보를 취합해서 정리한 거니까요. 참고만 부탁드릴게요. 게이밍 키보드를 찾는다면 5만 원 이하는 그냥 패스하세요. 그럼 게이밍 키보드의 입문용이라고 볼 수 있는 5만원 이상 10만원 이하의 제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콕스 CK87 키보드는 입문용 기계식 키보드로 많이 불리고 있는데요. 유선 방식의 tenkeyless 제품으로 청축, 황축, 갈축 제품이 다 있습니다. Tenkeyless는 숫자 패드 부분이 없는 키보드인데요. 마우스를 많이 써야 하는 게임에 적합합니다. 최근에는 마우스 없이 키보드만 사용하는 게임의 종류가 많지는 않다 보니까 게이밍 키보드로 tenkeyless를 찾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성능이나 기능도 무난하기 때문에 입문용 키보드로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로지텍 G413 TKL SE 키보드도 유선 방식의 tenkeyless 제품인데요. 알루미늄 상판을 채용한 제품으로 통울림이 적고 가격도 저렴해서 추천드리기 좋습니다. 기능키가 키보드 측면에 각인이 되어 있어서 알아보기 쉽다는 것도 장점이네요. 몬스터기어 닌자 87 프로는 tenkeyless custom 키보드로 유무선을 모두 지원하고 통울림을 줄이기 위해서 차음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커스텀 키보드 치고는 굉장히 저렴하긴 한데요. 직접 조립이 필요한 만큼 초보분들께서 사용하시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립 서비스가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다음은 10에서 15만원 사이의 제품을 볼 텐데요. 보통 게이밍 키보드를 찾으실 때 가장 많이 선호하시는 가격대이기도 합니다. 하이퍼X 알로이 오리진 스코어는 유선 방식의 tenkeyless 제품입니다. 해외에서도 성능으로 인정받고 있는 하이퍼X의 제품인데요. 준수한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튼실한 알루미늄 바디와 통울림이 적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필요에 따라서 매크로 설정도 가능합니다. 다올유 A87 프로는 유무선을 지원하는 tenkeyless 제품입니다. 보강판에 실리콘이 추가되어 있고 가스켓 결합 방식을 사용했는데요. 덕분에 타건감이 좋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다만 키캡 호환성이 좋지 않다는 이야기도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광축 게이밍 키보드를 원하신다면 로켓 불칸 TKL 프로도 있습니다. 자체 제작한 광축을 사용한 유선 방식의 tenkeyless 제품이고요. 이전에 비해서 타건감과 내구성이 개선되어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낮은 프로필 디자인과 다양한 LED 연출의 감성이 돋보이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15에서 20만 원 사이의 제품은 가성비라는 단어가 아슬아슬한 가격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커세어, 글로리어스, 레이저, 로켓과 같은 게이밍 키보드로 유명한 브랜드의 제품들이 많이 분포해 있습니다. 커세어 K65 RGB 미니는 유선 방식의 미니 키보드입니다. 폴링 레이트가 8000Hz로 반응 속도가 빠르고요. 커세어의 별도 소프트웨어를 제공해서 편의성도 높였습니다. 다만 미니 키보드는 공간 효율은 좋은데 방향키나 F1부터 F12까지의 기능키가 없기 때문에 기능키 사용 비율이 적은 게임을 주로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 만합니다. 비슷한 가격대에서 미니가 아닌 tenkeyless 제품을 원하신다면 동일 제조사인 커세어 K70 RGB TKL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광축을 사용해서 좀 더 빠른 타이핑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는데요. 사용자에 따라서 조금은 소음이 느껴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글로리어스 GMMK2는 유선 키보드로 tenkeyless와 미니 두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키 교체가 쉽게 hot swap을 지원하고요. 기본적으로 윤활이 되어서 나오는 제품이라서 소음이 적은 편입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다른 키보드와 키 배열이 살짝 다르다 보니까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네요. 20에서 25만 원부터는 슬슬 성능보다는 취향에 영향을 많이 받는 가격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라면 대부분 성능은 기본 이상일 테니까요. 레이저 헌츠맨 V2 TKL은 유선 방식의 tenkeyless 제품으로 특별한 단점이 보이지 않는 기본에 충실한 키보드입니다. 흡음재에 고무 댐퍼까지 추가해서 소음이 적고 타건감이 좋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듀가드 K620W는 유무선을 모두 지원하는 tenkeyless 키보드입니다. 블루투스를 이용한 멀티 페어링을 지원해서 편의성도 높은데요. 특히 무선으로 연결을 하면 최대 200일 정도 유지되는 배터리가 강점입니다. 대신 LED가 없어서 게임을 하실 때 아쉬움을 느낄 수는 있겠네요. 커세어 K70 RGB 프로는 유선 방식의 풀 배열 제품입니다. 커세어 제품답게 볼륨 조절을 비롯한 추가 옵션 키까지 갖추고 있어서 편리하죠. 다만 몇몇 분들께서는 타건감이 살짝 아쉽다는 평가를 주시기도 했는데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25만 원 이상의 키보드는 이미 가성비를 따지는 영역은 아닙니다. 자신만의 확고한 취향이나 추가로 원하는 기능을 보고 구매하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영역이에요. 커세어 K70 프로 미니는 유무선을 모두 지원하는 미니 키보드입니다. 블루투스 멀티 페어링을 지원하고요. 기능키 조합으로 빠른 기기 전환도 할 수 있습니다. 측면에도 LED가 있어서 RGB 감성을 더 느끼실 수 있겠네요. 키크론 Q1 노브는 유선 방식의 미니 제품으로 커스텀이 가능한 키보드입니다. 가스켓 방식의 실리콘을 추가해서 타건감을 향상시켰고 미니 키보드인데도 우측 상단에 볼륨 조절키가 있어서 편리합니다. 마지막으로 30만 원이 넘는 초고가 키보드를 살펴볼까요? 스틸 시리즈 에이펙스 프로 TKL은 유선 방식의 tenkeyless 제품인데요. OmniPoint 스위치를 사용해서 일반적인 스위치보다 더 빠릅니다. 리듬 게임, FPS와 같이 반응 속도가 특히나 중요한 게임에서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외에도 스틸 시리즈 GG라는 전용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키압, 액션 키, 키 바인딩, 매크로까지 세세한 설정 및 저장이 가능해서 즐기는 게임별로 원하는 세팅을 바꿔가면서 쓸 수 있습니다. 유무선을 모두 지원하는 모델도 있는데요. 당연히 가격은 조금 더 비쌉니다.
에이수스 에이조스는 유무선을 모두 지원하는 tenkeyless 제품입니다. 기본적으로 윤활 처리가 되어 있는 데다가 윤활 키트도 제공하고 있어서 훌륭한 타건감을 유지하기가 좋습니다. 슬립 모드가 있어서 배터리가 일주일 이상 가는 것도 장점이죠. 그런데 전용 소프트웨어인 아머리 크레이트의 사용이 좀 어렵다는 이야기가 있으니까요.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운틴 에버레스트 맥스는 기능도 가격도 끝판왕처럼 느껴지는 키보드입니다. 유선 방식의 풀 배열 제품인데요. 숫자 패드 부분에 분리가 가능해서 tenkeyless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숫자 패드는 좌측에 결합을 할 수도 있고요. 연결선을 이용해서 원하는 위치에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LCD를 탑재한 별도의 미디어 모듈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볼륨 조절을 비롯한 추가 기능을 이용하실 때도 편리합니다. 네, 지금까지 가격대별로 추천드릴 만한 제품들을 알아봤습니다. 그 중에서 제 개인적으로 아, 저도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제품들을 정리해 볼게요. 입문용 게이밍 키보드로는 콕스 CK87을 추천드리겠습니다. 7만원대 가격도 저렴하고 무난한 성능을 자랑하거든요. 풀 배열의 키보드를 원하신다면 커세어 K70 RGB 프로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성을 자극하는 LED, 고품질의 PBT keycap, polling rate 8000Hz의 빠른 속도 등 장점이 아주 많은 제품이죠. 마지막으로 게이밍 키보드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하는 마운틴 에버레스트 맥스. 기능이면 기능, 디자인이면 디자인, 부족한 점을 찾기가 어려운 제품이죠. 오늘 소개해드린 키보드 외에도 좋은 제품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키보드는 취향을 많이 타는 편이라서요. 사람마다 추천하는 제품들이 다 다를 수도 있고요. 같은 제품이라고 하더라도 각자의 만족감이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키보드를 구매하실 때 고려하실 점과 이런 추천 제품들을 참고해서 결국에는 내 마음에 드는 게이밍 키보드를 찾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에는 더 다양한 주제로 추천 키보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